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어, 오늘도 지금 시월 십팔일 오후 여덟 시 이십삼 분인데 조금 퇴근을 일찍 해서 좀 빠르게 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수 흐름부터 좀 나스닥부터 좀 보도록 할 거고, 이번 주 관심 종목 다섯 가지, 포스코엠텍, 동국알앤에스, 웰크론한텍, 아바텍, KBG 이렇게 다섯 가지 종목 흐름 좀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영차의 자리에서 골파기 이후 큰 상승을 하려는 움직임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스닥부터 지수부터 보도록 할게요. 어, 나스닥의 경우 어제 이렇게 갭으로 상승을 해서 지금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해주고 마감을 해줬는데, 아, 국내 증시도 코스피, 코스닥 최소 이 퍼센트대 이상 상승을 좀 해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국내 증시는 이 나스닥에 비해서는 오늘 상승이 나와주긴 했지만 그렇게 큰 상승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하락했을 때보다 상승했을 때 거래량이 조금 더 유의미하게 들어와준 모습이고, 아직 단기적인 추세로 봐도 지금 이 하락 추세를 완전하게 뚫지는 못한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나스닥이 선물이 지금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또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어, 지금 상승 출발을 해서 이렇게 조금 더 상승을 해주는 그림이 나올지 이게 좀 관건일 것 같고, 오늘 일단 넷플릭스, 존슨앤존슨, 골드만삭스 이렇게 약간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가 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들 실적을 빌미로 또 중, 증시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넷플릭스, 존슨앤존슨, 골드만삭스 이렇게 큰 기업들 기업 실적 발표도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나 경기 어, 활동과 관련된 지수들, 산업생산, 설비 가동률 이런 발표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오늘 제가 처음 봤을 때 어, 뭐 영 점 몇 프로 이렇게 상승하길래 뭐야 국내 증시는 왜 이렇게 안 올라 이 생각을 좀 했었는데, 다행히 아래꼬리로 다 말아 올려주면서 일 점 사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준 모습이죠. 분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장 초반 시작했는데 눌러주다가 약간 오후에 나스닥 선물시장 개방하고 이렇게 상승을 좀 한 모습인데, 지금 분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렇게 이 자리를 지금 저항 맞았던 구간을 뚫고 나니까 지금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죠. 분봉으로 보더라도. 그리고 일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 구간에서 지지 나와주고, 지금 이 구간, 이 구간을 지금 저항을 맞는 모습인 것 같은데, 이 구간 일단 지지가 나오고 있고, 이 구간 이제 뚫어줄지, 그래서 오늘 나스닥이 상승을 해주면 또 이 구간도 이렇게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올지 그게 관건일 것 같고, 일단 지금 지수가 나스닥 흐름을 힘입어서 지금 단기적인 반등이 지금 이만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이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추세, 이 추세부터 일단 뚫어주는 그림이 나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옆으로 가주기만 해도 솔직히 괜찮은 증시가 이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 안에서 올라갈 종목들은 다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가, 적어도 이렇게 상승이 나오진 못하더라도 이 추세를 끊어내주는, 하락 추세를 끊어내주는 그림이 좀 나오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코스피도 이 자리에서 거래량 올려주면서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갭으로 상승을 해서 지금 마찬가지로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회복해주고 이 퍼센트대 지금 상승을 해줬는데, 마찬가지로 분봉으로 봐도 지금 개장하고 밀렸다가 오후에 들어서 이렇게 반등을 한 모습이죠. 지금 오 분봉으로 봤을 땐 지금 차트 정배열 만들면서 이쁘게 지금 올라가 주고 있는데, 이 추세 계속 유지해주면서 올라가주면 가장 좋은 그림이 나오는 거고, 올라가지 않더라도 적어도 이렇게 옆으로 가주는 이 하락 추세를 끝내는 그림이 좀 나와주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마찬가지로 이 자리 지지라인 나와주고 있고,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구간에선 다 지지가 나오, 지지와 저항이 계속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어, 조금 더 상승을 해준다. 그러면 칠백칠 포인트 요 정도가 이제 또 저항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정도로 이렇게 또 올라주는 그림이 나와줄지. 그래서 오늘, 오늘 일단 나스닥 선물 시장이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도 상승 흐름을 유지해주면 나스닥도 아마 상승 출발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포스코 엠텍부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어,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우하락하는 추세를 뚫어주고 지금 금요일날 이렇게 또 윗꼬리가 두 번이 나왔었는데, 어제 하루 밀렸다가 다시 말아 올려서 상승해주고 오늘 지금 하락이 나왔는데, 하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지켜주고 있는 구간, 이 앞에 급락 나오기 전 박스권 상단 부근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구간에서는 이 칠천삼백 원, 삼백 원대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기에 아직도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락이 오늘 사 퍼센트, 종가 기준 이 점 육 퍼센트나 나왔는데 지수에 비해서 하락이 이만큼이 나왔는데도 거래량 없이 밀리고 있는 거는 지금 약간 숨고르기, 상승 나오고 숨고르기 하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 이 칠천삼백 원대 지켜주면 한 번 더 쏴주는 그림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계속 지켜보시고 이 구간 손절 라인으로 짧게 매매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계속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종목 동국 알앤에스.
어, 동국알앤에스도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우하락한 추세 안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급락 주고 들어 올리다가 또 급락 주고 들어 올리고 이 구간 아랫꼬리로 세 번 정도 지켜주는 그림 나오길래 어 이거 한 번 더 쏴주는 그림 나오겠다 싶었는데 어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죠. 근데 어제 상승 나오고 나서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들어가기보단 눌러주거나 이 장기동평균선 근처에서 받을 때가 좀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이유가 이렇게 갭으로 이미 떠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갭을 채우러 내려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기준에서 봤을 때 지금 이 갭을 채우러 내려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지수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갭을 채우러 내려온 모습이죠. 그리고 거래량은 없이 지금 종가 기준으로 사 퍼센트면 굉장히 많이 빠진 거거든요. 지수 대비 지금 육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지켜줬는데, 그럼 이 자리는 오히려 어디서 지켜주고 있는지 보시면 마찬가지로 앞에서 저항으로 작용했고 뚫고 나서 지지로 작용했던 구간, 이 구간 사천오백오십 원 정도 되죠. 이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조금 더 눌러준다면 이 구간에서 받으시거나 이 앞에 아래 꼬리가 세 번 나왔던 구간 한 사천삼백 원 정도 되죠. 눌러준다면 이 구간에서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현재 구간에서도 가능하고 이 사천삼백팔십 원대도 가능하고, 조금 더 눌러준다 그러면 장기 동평균선 근처인 사천이백 원 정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 라인을 여-, 이렇게 세 번 분할로 진입하셔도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각자 매매하는 구간에서 손절 라인만 정하셔서 매매하시면 좀 괜찮은 결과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시외에서 또 삼 퍼센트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상승이 나와줬죠. 그러면서 이슈가 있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시외에서는 딱히 크게 이슈는 없었고 오늘 거래량 없이 조정이 나온 다음에 시외에서 다시 상승해준 모습이에요. 그럼 사천팔백 원이면 오늘 지수가 크게 문제가 없-, 나스닥이 문제가 없는 한 이 구간에서 다시 출발을 하겠다는 예상 흐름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 윗꼬리를 먹어주는 양봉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아, 그때도 분석했을 때, 제일 처음에 분석했을 때도 말씀드린 이 우하락하는 추세선의 상단, 이 상단 딱 이 정도 되죠. 오천이삼백 원까지 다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시초가에 갭으로 출발한다면, 어, 시초가 손절 라인으로 매매를 단타적으로 접근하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시외에서 거래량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했다는 게 좀 좋은 모습인 것 같고, 내일도 아마 위로 한번 쏴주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웰크론한텍. 웰크론한텍도 지금 차트 보시면 유월 달에 급락 나오고 들어 올렸다가 상승하려다가 다시 급락 주고 그리고 다시 급등해서 올려주는, 그러면서 저점은 이렇게 올려주는 추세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이 장기동 평균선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지금 양봉이 계속 도치형으로 나오고 있긴 하지만 계속 저, 저점을 올려주면서 상승을 계속 해주고 있죠. 지금 이때 저번 주 목요일부터 이제 금, 월, 화 이렇게 상승을 해줬는데 오늘도 지금 보시면 고가 기준 지금 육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해줬어요. 그리고 구름대를 완벽하게 뚫어주지 못했다고 말씀을 했는데 오늘 종가 기준으로 이제 구름대 위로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그러면 이 구름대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진입을 하셔도 괜찮겠죠. 사천이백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종목은 시외에서 지금 살짝 밀린 모습이긴 한데 그렇게 큰 거래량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거래량이 지금 사백만 주 정도 들어왔는데 다시 위로 올릴 때 거래량이 소폭 들어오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하시거나 아니면 다시 내려오면 다시 장기동 평균선 근처에서 받아보셔도 될 것 같고, 많이 오르지 않은 것 같지만 벌써 어제 종가 기준 이 점 팔 퍼센트가 올랐고 오늘 고가 육 점 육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지금 벌써 제가 분석해드렸을 때보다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물론 이 오늘 고점에서 매도하셨을 만큼 매매를 잘하시는 분은 많이 없으시겠지만 못해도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까지는 수익을 볼 수 있, 이틀 만에 짧게라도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추세 지켜주면서 이 구간 돌파해주는지, 앞에서 저항 나오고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매물대가 있었던 구간, 이 구간을 지켜주면 한 번 더 이렇게 또 쏴주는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림이 나온다면 이 구간 정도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 앞에 이렇게 윗꼬리가 좀 있고 저항 맞고 빠졌던 사천육백 원 정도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앞에도 매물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찌르고 밀리더라도 상승이 나와주면 이 구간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매매 손절 라인이 굉장히 짧죠. 이 구간 아니면 조금 더 내려온다. 그러면 삼천팔백 원 이 구간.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계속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아바텍. 아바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들어 올리고 눌러주고 또 눌러주는데, 눌러주면서도 이 자리 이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정도 이 구간을 계속 바닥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가려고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다시 세력, 세력이 이제 개미들을 이탈을 시키거나 타지 못하게 하려고 급락을 줬고 다시 한번 이렇게 급등해서 올라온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세력이 급락 주고 다시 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말씀드린 게 지금 백십일 선은 아래에 있지만 나머지 장기동 평균선들은 정배열 상태고 단기동 평균선들도 지금 정배열 상태고 아랫꼬리를 계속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만 팔천백 원, 백 원 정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앞에서 전고 약간 이 하단 박스권 나오기 전에 전고 언덕라인 이 구간이죠. 만 팔천백 원 정도 손절 라인 잡고 지금도 매매하기 괜찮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도 지금 흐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장 중반에 매수를 했는데 만 구천 원에 진입을 했는데 아, 이게 조금 더 하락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구간 이탈하면 손절할 생각으로 진입을 한 거라 일단 이 구간 지켜주면서 좋은 흐름이 나와주길 좀 기대를 하고 있고, 나와준다면 다시 한 이 정도 구간까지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눌러준다면 장기동평균선 근처에서 받으시거나 아니면 단기적으로 어, 조금 빠지더라도 장기동평균선 요, 자, 요 자리는 일단 지켜줘야 될 것 같거든요. 조금 더 빠지더라도 만 육천 원. 왜냐면 여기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앞에서도 뚫고 지지가 나왔었고 뚫리기, 뚫리고 나서는 저항으로 작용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못해도 이 구간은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눌러준다면 이 구간 또는 장기동평균선 이 두 구간에서 받아보셔도 될 것 같고, 지금 진입을 하실 거라면 이 구간 손절 라인 잡고 만 팔천백 원 정도 손절 라인 잡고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마지막으로 케이비지 한국바이오젠인데, 한국바이오젠도 지금 상장하고 대시세 한 번, 한 번 나오지 않고 지금 이렇게 우락 추세가 나왔었는데, 이 추세 찍고 이렇게 돌파해주고 다시 눌러주고 이렇게 가는 그림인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거래량 크게 좀 들어와주면서 하락은 이렇게 완만한데 상승이 좀 가파르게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죠. 대신 여기서 빠지면 다시 이렇게 바닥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손절 라인 지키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손절 라인을 제가 처음에 가져온, 가져온 손절 라인이 이 구간이거든요. 이 아래 꼬리로 두 번 정도 지켜줬던 이 구간 오천구백 원에서 육천 원인데 어제 이렇게 급락이 나와서 칠 퍼센트대까지 하락이 나왔었는데 다시 다 말아 올려주고 양봉으로 마감해서 일 퍼센트대 이 자리를 지금 지켜준 모습이에요. 그럼 이 자리는 지금 밑에서 받아 올리는 매수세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장기동 평균선을 크게 돌파해주지 못했지만 구름대를 캔들 몸통 기준으로 돌파를 해줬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 육천 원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해보기에 괜찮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빠질 거였으면 어제 이 구간에서 아래 꼬리로 지켜주지 못하고 음봉 마감하고 여기서 다시 저항 맞고 이렇게 빠졌을 거거든요. 근데 이 자리를 아래 꼬리로 지켜줬다는 게 세력이 지금 지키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 여기서 쏴주면 다시 한번 이렇게 장기동 평균선 근처까지 찔러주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종목도 가져왔고요. 어, 여전히 이 종목도 손절 라인이 이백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구간에 있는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이 나와주면 한번 이렇게 다시 갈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를 찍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을 꼭 염두를 하시고 일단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하신다면 이 구간 오천구백오십 원에서 육천 원 정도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에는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 좀 보도록 할 건데, 제가 왜 영차의 자리에서 골파기 이후 큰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성우하이텍 제가 관심 종목으로도 어, 한 달인가 두 달 전에 가져왔던 종목인데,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때 이렇게 쌍봉 찍고 하락을 했는데 하락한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이천십사 년도 말부터 지금 코로나 때까지 거의 육 년, 오 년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코로나 때 이렇게 강하게 추세를 들어올린 모습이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내려오던 이 추세, 이 추세가 있었는데 이 추세를 이때 돌파를 해줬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 라인에서 어, retest 해주고 가르는 것 같아서 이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가져왔었는데, 이 종목이 힘이 없이 지금 이 고점, 단기 박스권 고점, 이 박스권 고점을 뚫어주지 못하길래 저도 소액 익절을 하고 나왔거든요. 저는 한 요때쯤에 익절을 하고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하락하고 다시 가는 것 같더니 오천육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 그럼 천칠백 원 정도가 빠졌죠. 그러면 거의 어, 오천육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이면 천육백 원, 칠백 원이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넘게 좀 빠진 모습이죠. 그러더니 갑자기 여기서 거래량 실으면서 상한가, 그리고 어제 하루 조정 주고 또다시 갭, 사, 갭으로 올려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던 모습이죠. 그러면서 육천삼백 원까지 찌른 모습인데 육천삼백 원이 요 정도 되는데, 그러면 여기 앞에 이렇게 걸리는 구간이 있죠. 매물대가 어느 정도 있는 구간이죠. 그러면 세력이 지금 이만큼의 물량을 테스트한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거래량으로 다 뺏어온 모습이고, 세력이 이것도 다 받아 먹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영차는 무슨 말씀이냐면, 이거는 얼마 전에 단테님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들어 올리는 걸 영이라고 하고 내리는 걸 차라고 말씀을 하세요. 단테님께서. 그러면 영 차의 자리다. 그러니까 눌림목이란 얘기죠. 한번 들어 올리고 이때 들어가지 마, 들어간 게 아니라 영 차에서 잡아라. 이 자리는 영 차의 자리다. 여기서 만약에 파고 가더라도 여기서 파고 가더라도 들어 올렸으니까 들어 올렸으니까 이렇게 눌러주다가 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이렇게 상승해주는. 근데 지금 보시면 영, 차 이렇게 들어 올릴 뻔했는데 다시 한번 급락을 주죠. 이게 세력이 골파기를 한 걸, 한 건지 아닌지는 나중에 지나봐야 알겠지만, 하락이 나왔지만 지금 이 자리를 두 번 정도 지켜주고 있는, 바닥으로 쌍바닥의 느낌으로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 골파기 이후에 상승으로 가주는 그림인지는 아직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 이 박스권, 박스권을 지금 종가 기준으로 돌파를 해준 모습이죠. 그리고 위에 육천삼백 원까지 갔다 왔고, 그러나 역시 갭으로 떠있기 때문에 갭을 채우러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갭을 채우러 내려온다, 이 장기동평선 근처에서는 한번 받아보셔도 되지 않을까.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잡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현재 구간에서 이 박스권 하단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윗꼬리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한 번은 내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진입도 가능하지만 눌러줬을 때, 눌러준다면 이 장기동평선 근처나 아니면 여기 앞에서 이렇게 지지가 있었고 저항이 있었고 매물대, 박스권으로 매물대가 있는 이 구간 오천사백 원 정도 될 것 같죠. 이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진입을 해보셔도 될 것 같은데, 어, 저는 일단 이 종목 계속 지켜볼 거고, 내려오면 이 자리 이 정도 근처에서 좀 한번 받아볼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재료도 꽤 괜찮은 것 같거든요. 어, 성우하이텍, 자동차 부품 이쪽 테마고, 어, 지금 현대차 부품으로 지금 엮인 모습인 것 같은데, 오늘 이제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적이 됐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지금 대차 잔고가 급증을, 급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잔고 증가 상위 종목. 그래서 이게 어떻게 영향을 줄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성우하이텍이 잔고가 갑자기 이렇게 늘어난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공매도 금지, 공매도 과열이면 아마 공매도, 예, 거래 금지 적용이거든요. 그럼 이게 이 종목에 호재로 작용을 하는 건지 아니면 악재로 작용을 하는 건지, 공매도 금지면 오히려 좀 좋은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를 채우러, 갭 공간을 채우러 내려오면 이 구간에서 한번 받아보시면 좀 가성비 좋은 구간에서 매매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빠져도 아래로는 짧고 위로는 또 이만큼이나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에서 내려오면 오천이백 원에서 사백 원 정도 내려온다면 한 번쯤 받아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거래량이 이렇게 내려오던 추세를 뚫어 올리고 보시면 뚫어 올리고 이 추세를 retest하고 지켜주는 모습이죠. 뚫어 올리고 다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뚫어 올리고 지켜주는, 그리고 다시 한번 쏴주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당분간 계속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도 시간이 좀 많이 늦었는데 나스닥이 계속 선물이 상승을 해주는 거 봐서는 상승 개장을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일단 오늘도 상승을 해주고 내일 국내 증시도 좋은 흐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